여러분들, 오늘은 블레이즈 피자라고 이 피자는 꼭 먹어야 된다. 그것 중에 또 하나인 게 이유가 뭐냐면 우선은 이 피자가 농구선수 르브론 제임스가 또 뭐라고 해야 되죠? 지분이 있는 또 피자인데 자기가 이렇게 choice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일단 protein 피자가 있기 때문에 제가 한번 또 가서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우부터 선택, 도우 crust.
이게 없대요. 햄, 바나나 peppers랑 고르곤졸라 이런 게 없대요.
잘릴 뻔했네. 시동 날 뻔했어.
이렇게 해서 피자 먹어봤는데요. 맛은 얇은 피자여가지고 가볍게 먹기 좋았던 것 같아요. 일단 뭐 샐러드가 좀 늦게 나와가지고 이거 일단 to go로 받아서 집에 갈 거고요. 들어가서 180초 있다가 피자가 바로 조리돼서 나오기 때문에 끝부분이 막 좀 타있고 막 이런 부분도 많이 있는데 그래도 가볍게 먹을만 하다. 그럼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Have to pump up. We have two balls. No, at home we have to pump them up.
Okay, we
I don't know where. No, that's I don't know where they are. I have them. We have two, we just have to ask that to pump them up.
What score? 11-3.
Oh, you have a pump? I'll put it in my car. Thank you. We have to there. I see, no, this is
Good move, good D. Good move, good defense. Yeah, I'm not going no break. Rolling crib. It is what it is. My bad, it was an accident. Nigga, rolling crib.
Game?
All right, 4-3. What you guys going to 11?
7, 7, 7.
All right, 7.
4-3. I'm getting right now. I'm getting right now. I'm getting middle time.
Hey, you good, baby, right? Come on!
Oh, good move. One more point.
Oh, nice.
Oh!
Game. 지금 여기 애플 매장에 왔습니다. 사실 좀 안 좋은 소식이긴 한데 핸드폰을 도난당하는 사건이 지금 생겨가지고 일단은 사건이 한 명이 우리한테 말을 걸더라고요. 농구하자고. 뒤에 친구가 우리 핸드폰 있었던 자리, 세팅했었던 자리에 핸드폰이 나열돼 있었는데 그걸 하나 갖고 갔었고, 그 이야기하는 사이에 농구화 갈아 신는다고 하고 도망친 거예요. 말 그대로 절도죠, 절도. 그래서 지금 뭐 어쩔 수 없이 급하게 연락을 해야 되기 때문에 윤건이 형이 이제 애플 매장에 저와 함께 왔습니다. 여러분들 뭐 요즘에 이제 워낙 이제 물건들 갖고 가고 그런 거 많이 없다고 생각하고 우리도 너무 안주하고 지냈는데, 아, 역시 우리나라라고 생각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그 잠깐 사이에 핸드폰이 없어지는, 그리고 뭐 혹시나 뭐 지갑이나 이런 것들도 다 없어지니까 항상 도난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꼭 체크하세요, 여러분들. 해외 여행할 땐 테이블이나 어디에 뭐 두고 절대 어디 다니시면 안 됩니다.